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구독, 좋아요 해주실 거죠?
여러분 지금 새벽 여섯 시 공부 한 명 두 명 기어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동접자가 삼백 명, 정말 감동의 눈물이 흐르더라고요. 진짜 오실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. 한 열 명에서 삼십 명 사이가 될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나도 감동적인 순간이었어요. 이 시간에 다른 방송들은 뭐가 진행되고 있을까 한 봤어요. 동접자가 일만 명인 방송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부지런한 분들은 과연 뭐 하는 분들인가 봤더니 성함이 성태예요. 성태. 김성태라고 돼 있더라고요. 아니 뭐야, 저쪽 성태는 새벽 여섯 시에 동접자가 일만 명인데 이쪽 성태는 동접자가 삼백 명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. 그 시각에도 역캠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새벽 여섯 시부터 춤을 추고 계세요. 요즘 날씨도 춥잖아요. 많이 추워 보이시더라고요. 우리들의 노력은 아무것도 아니구나. 이렇게 부지런한 역캠이랑 이런 방송을 어떻게 이길 수 있나. 그리고 또 한쪽에서 먹방하고 계세요. 새벽 여섯 시에 지금 입맛도 없는데 조도 안 먹을 판인데 그 시간에 배달도 오고 하는구나. 웃겨 보이지만 크리에이터, 뭐 유튜버 이런 분들 뭐 무시하는 분들도 계신 거 알아요. 근데 이 정도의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건 우리가 알긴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비제이분들 저랑 성함이 같다면은 저로선 뭐 영광이죠. 여러분들 너무나 고맙고 역시 아직까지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구나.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이 한 명이 천 명, 백 명 이 정도 값지거든요. 동접자 삼백 명이 아니라 삼만 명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 함께 해보자고요. 저는 언제나 기다리고 있어요. 내가 도전해보고 싶은 게 생겼다. 내가 새로운 거를 배워보고 발전해보고 싶다. 성장하고 싶다. 강성태 찾아오세요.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거. 새벽 여섯 시에 한 시간만 해보자고요. 여러분 그렇게 매일매일 일 년만 해보자고요. 인생이 달라집니다. 제가 약속드릴 수 있어요. 댓글 달아주세요. 가자고요 한번. 강성태라고 못할 거 뭐 있습니까? 아프리카티비 아니라 아프리 공부티비를 만들어 보자고요. 강성태 이름을 김성태로 바꾸면 바로 해결이 된다니 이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어 근데 살짝 지금 솔깃했는데?
거지 같다고요?
주고 싶어요?
공부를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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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요.
엄마! 이게 뭐예요?
삼수할 거예요. 할 수 있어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너, 너, 너.
제 프로필 사진을 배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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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경화면으로
되게 쓰면 안 되겠어요?
아씨!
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.
어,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?